지니키즈.
온달장군과 평강공주.
바보 온달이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에이, 바보야! 어디 가냐?
예, 우리 엄마한테 간다. 우리 엄마랑 밥 먹을 거다.
하? 바보도 밥을 먹니? 바보 온다리, 바보 온다리, 못생긴 바보 온다리.
<laughs>
뚝! 그만 좀 울어라. 에휴, 어찌 한번 울기 시작하면 그칠 줄을 모르느냐. 자꾸 그렇게 울면 바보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 그래, 너도 알고 있겠지. 고구려 최고의 바보라고 놀림받는 바보 온달 말이다. 울보떼쟁이 공주는 바보 온달한테 시집가도 괜찮겠지? 암, 그렇고 말고. 바보 온달 시집? 애비 온달이다. 시집 갈래? 우리 평강공주도 이제 시집 갈 때가 되었구나. 어디 좋은 집안이 있나 알아보자꾸나.
아니, 아바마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당연히 바보 온달한테 시집가야죠.
에? 무슨 소리냐?
아바마마께서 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내겠다고. 임금은 장난삼아 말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 말씀을 바꾸려 하십니까?
네 울음을 그치려고 한 말이었다.
그럼 아바마마께선 거짓말을 하셨단 겁니까? 고구려의 왕이 거짓말을 하는 왕이 되어선 안 됩니다. 저는 바보 온달에게 시집가겠습니다.
그래, 네 마음대로 하거라. 대신 오늘부터 넌 내 딸이 아니다. 이런 고얀 것. 말도 안 돼, 영감이.
가지고 있는 건 이 금팔찌들 뿐이구나.
아, 드디어 찾았다. 바로 저기구나. 여보세요? 저, 아무도 없나요?
에, 누구요?
안녕하세요. 전 평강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온달님의 집이 맞나요?
어, 그렇소. 하지만 지금 내 아들은 나가고 없소이다.
어디 계신가요, 온달님은?
아가씨에게선 좋은 향기가 나고 부드러운 손은 마치 비단과 같으니 반드시 귀한 집 사람일 터. 내 아들은 가난하고 어리석어 아가씨가 가까이 할 사람이 못 되는데, 아니 무슨 일로 내 아들을 찾는지 모르겠구려.
전 온달님이랑 결혼하기 위해 왔습니다.
예?
어머니, 저 왔어요. 온달이가 나무를 해왔죠. 어이, 그런데 누구요?
제 이름은 평강입니다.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 왔습니다.
거짓말 마라! 넌 꼬리 아홉 달린 구미호구나. 귀신이 틀림이 없다. 대낮부터 사람을 놀리려 들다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 사람입니다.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그럼 말해보아라. 너같이 아름답고 귀한 여자가 뭐가 부족해 나 같은 것과 결혼하겠다고 하겠느냐?
화부터 내지 마시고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네?
어, 그래 그래 온달아. 우선 얘기나 들어보자꾸나.
어? 아니, 그럼 정말 사람이란 말이에요? 당신이 우리 고구려의 공주 평강공주란 말이에요?
아니 어찌 이런 일이.
네. 그러니 저와 결혼해 사십시다. 제가 싫지 않으시다면요.
아이, 싫다니. 아이, 그럴 리 있겠습니까? 다만 제가 너무 가난하고 배운 게 없으니.
부부가 사는데 마음이 중요하지 재물이나 학식이 중요하겠습니까? 제 마음을 믿어주십시오.
평강공주는 금팔찌를 팔아서 돈을 마련했어요. 그리고 온달은 평강공주의 도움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었죠.
서방님, 조금만 더 힘내세요.
백만 스물, 백만 스물 하나! 어, 이게 아니었나?
<laughs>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조심조심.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아, 아니, 말타기는 정말 어렵다니까. 그래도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나중엔 쏘는 활마다 다 명중이 될 거예요.
온달은 훈련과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난 이제 더 이상 바보 온달이 아니야.
이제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삼월 사냥대회가 열리지 않습니까? 대회에 나가 말타기와 활쏘기 실력을 뽐내시고 꼭 우승하세요.
아무리 내가 열심히 노력했다 하나 과연 우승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우승하셔서 당신이 옛날의 바보 온달이 아님을 보여주세요. 세상 사람들 모두 놀랄 겁니다.
남들보다 빨리 달리고 짐승도 가장 많이 잡았구나. 놀라운 실력을 가졌도다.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은 온달입니다.
뭐라? 온달? 바보 온달이라 놀림받던 그 온달이란 말이냐?
예, 그렇습니다. 아니, 정말 그 바보 온달이란 말이야?
말도 안 돼.
아유, 어떻게 그런 일이...
그, 그렇다면 평강이, 평강이는?
평강 공주님은 건강하게 잘 계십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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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위였구나. 이 사람이 내 사위다. 내 사위야.
바보라고 놀림받던 온달은 장군이 되어 왜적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고구려의 영웅이 되었답니다.
나는요?
물론 평강공주와 함께 노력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겠죠.
<laughs>